박주미 선수가 공을 놓치면서 에스케이 공격에 들어갑니다.
좋아요. 네.
열렸죠? 들어갑니다. 이렇게 들어갑니다. 오른쪽 잘 봤습니다.
열렸어요.
열렸죠? 일 대일 찬스 들어갑니다.
네.
가운데 정수영 슛 들어갑니다.
네.
정수영 정수영 직접 슈팅 들어갑니다. 놔야겠습니다. 정수영 슛 들어갑니다. 오늘 정수영 선수 이은비 가운데 들어오면서 슛 들어갑니다.
네. 좋아요.
조아라 뒤쪽에 슛 들어갑니다. 원민아 슛 들어갑니다.
아, 좋아요. 네.
원민아 왼쪽으로 줬습니다. 직접 슈팅 막아냅니다.
네. 조아림 선수 선방.
권근혜 가운데 슛 들어갑니다.
네.
하지만 패스가 끊기면서 장소희 선수가 일 대일 찬스를 맞습니다. 일 대일 찬스를 득점 성공하는 장소희.
네, 득점.
패시브 주의 안에 들어갔어요.
아, 패스 좋아요. 네.
네, 빼줬고 가로채는 원민아.
네, 인터셉 좋아요.
원민아 빠르게 공격해 들어갑니다. 원민아 일 대일 찬스 들어갑니다.
네, 좋습니다. 네, 빠르게 또 전개를 해가죠.
들어갑니다. 이은비, 이은비, 이은비 선수 권근혜 가운데 열렸습니다.
네, 좋아요. 아,
슛 들어갑니다. 이은비
네, 좋아요.
열렸습니다. 슛 들어갑니다. 왼쪽으로 줍니다. 슈팅 들어갑니다. 장소희 뒤쪽 권근혜 왼쪽 잘 봤습니다. 열렸습니다.
열렸죠.
슛 들어갑니다.
네.
권근혜 열렸습니다.
찬스 났는데요.
네. 왼쪽 비어 있습니다.
그렇죠?
잘 봤죠? 열렸습니다. 득점 성공.
네.
왼쪽 장소희 잘 연결됐습니다.
네.
슛 들어갑니다.
좋아요.
다시 가운데 슈팅 들어갑니다.
네, 좋아요.
막혔습니다.
네, 속공이에요.
길게 잘 봤습니다. 일 대일 찬스 들어갑니다.
좋아요. 네, 좋습니다.
뒤쪽 슛 들어갑니다.
찬스죠. 네. 되겠죠?
그렇습니다. 오른쪽에서 슛! 하지만 용세라 골키퍼. 원거리에서 슈팅 들어갑니다.
네, 좋습니다.
빼줍니다. 권근혜 안쪽으로 줬고 김정심 슛 들어갑니다.
지금 또 벤치 멤버들 또. 아, 네.
아, 네.